깨끗할 것만 같았던 싱크대 배수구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Oh my God. Oh my gosh. Oh my God. 음. 뚜껑을 덮었을 때, 그리고 음식물 찌꺼기 망을 놓고 봤을 때는 깨끗한 것 같지만 실상은 이렇게 더럽습니다. 어떻게 해결할까요? 아주 간단해요. 저는 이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유한락스 곰팡이 제거제. 멀티도 있고 그리고 욕실 청소용도 있지만 곰팡이 제거제가 가장 확실합니다. <laughs> 일단 오염이 되어 있는 곳에 사정없이 뿌려주세요. 오, 물이 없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솔로 수세미로 사정없이 문질러 주시면 청소 끝! 과정은 생략하고 결과만 보여드리겠습니다. Oh my God, 청소 고고싱! No! 물때로 얼룩져 있었던 싱크대 개수대 어떻게 변했을까요? 한번 볼까요? Oh my God! Oh my God! 대박 사건! 커버는 오, 오, 사실 여기 물때가 너무 시커맸었거든요. Oh my God. 그렇다면 음식물 찌꺼기 담아둔 거, 오, <laughs> 국수를 건질 때 써도 되겠네. 너무 깨끗하죠? 와, 이렇게 유한락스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하게 되면 단 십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이렇게 깨끗한 싱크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 정말 너무 사랑해요. 유한락스 곰팡이 제거제. 싱크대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꿀팁이었습니다. Oh my God. <laughs> 남은 걸로 수전도 깨끗하게 해줬답니다. 물기만 제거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바이루. 광고 홍보 아니고 내 돈 내산. 우.